왼발을 여기다 올렸는데. 둘, 셋. 자통해야지. 이런. 잠깐만, 허.
형님, 담배가 지금 빨리 찾아가세요.
예.
우영우 형님, 담배가 찾아가세요.
어. 오케이. 완벽 한번 해보자. 힘든가 보다.
아, 나 또 자통 안 했다. 이런. 허.
발로 엉덩이 뒤꿈치 앉아.
허. 허.
뒤꿈치에 엉덩이 앉으세요.
허허허허허. 됐어, 됐어.
항상 올라온 사람은 매듭 푸세요.
네.
비닐목이 힘들어? 아니.
웅성웅성 힘든가 본데.
근데 얼굴이 안 보여도 산에서 빨간색이 예쁘더라고.
누구 얘기한 거야? 너.
빨간색 옷 예쁘대요.
이게 2호 상품 빨간색밖에 없더라고.
아니 이번에 빨간색 바지 입으신 거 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 해외에서 와서.
다시 사, 다시 사.
아니 그 두 개나 샀는데.
두 개나 샀어.
심지어 애들이 엄마 색깔도 우중충한데 디자인도 우중충한 것 같아.
맞고 몸에 체중도 실어서 빨리 내려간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봐봐요. 항상 옆구리에서 이동해. 여기 아니야. 봐봐. 속도 어떻게 나는가 봐봐요. 여기는 제동이 안 내려가. 그러면 내 옆구리 앞에서 가는데 이렇게 하면 빨라지잖아. 이쪽 사선으로 밀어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제동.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엉덩이 이렇게 빼주라고 항상.
한쪽 장갑 안 끼고?
몸을 완전 돌려. 이 상태로 왼발로 일어나. 그리고 발을 여기다 대줘. 그러면 여기 믿고 일단 일어나. 그러면 여기 다 터링 돼 있어. 쑤셔넣어. 더, 더, 더. 더. 오른발 올려. 그래.
아우, 야, 너 몇 킬로야? 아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나 좀만 더 당겨줘봐요.
야, 끝났어.
또 더 당겨달라.
어?
다 당긴 거야.
아니 발이 꼬였어.
그래, 그래.
아이고 고마워요.
됐어.
발이 꼬였어. 아우 힘들어. 나 자통하다. 또
쉬어, 쉬어, 쉬어.
자통 두 번.
됐어요. 오케이.
옆으로 슬슬 traverse. 발을 먼저 떼야 돼. 중간에다 떼야 돼. 그래야지 중심이 잘 돼. 일어나.
음.
발 올려, 발 올려. 그래. 아니, 오른발 올려. 아, 왼발 올려. 쇠에다가. 그렇지. 오케이. 일어나 있어. 잠깐 있어, 잠깐 있어. 갑자기 바람이 너무 좋은데?
영?
어제 배운 대로.
형님, 태호 형님.
자, 봐봐. 몸을, 봐봐, 수동아 봐봐. 몸을 이렇게 체중을 싣고 딱 일어나면 된다고. 아니, 거기 말고 옆으로 넘어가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게.
왼쪽으로 넘어가라고. 너 지금 가랑이를 올라오고 들어오려고?
그리고 항상 1m 정도는 당기면 반드시 앞굽으로 중앙으로 가지 말고 닫고.
바바님, 바바님, 여기 보세요. 동영상. 이제 우리 어디 갑니까?
집으로. 고호.
60m 하강해야죠.
예, 맞습니다.
네. 살아서 내려가십시오.
여기서 봐봐. 여기서 움직이지 마. 어깨가 회전근개 안 맞아. 여기서 움직이는 거야. 이거는 정지야, 정지. 만약에 내가 오버행이 너무 안 가. 이렇게 빼주면 돼. 더 안 가, 더 빼줘. 이쪽에서 뺄수록 더 빨리 빠져. 여기서 빠질수록 봐봐. 안 빠져. 여기서 하면 금방 빠져. 그래서 여기 사선으로 이렇게 밀어줘. 오케이? 그리고 앞으로는 오래 걸리더라도. 그리고 여기서 5m 정도 자, 여기서 몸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이렇게 막 돌아간다고.
아,
근데 엉덩이만 빼주면 그냥 편하게 이렇게 밀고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내려간다. 그럼 엉덩이 탁 내려. 그럼 발 탁.
너무 빠르다! 순삭으로 내려오다니. 안 보여.
아니, 피가 안 통해서 나 너무 아팠어.
쭉 그 텐션 잡고 쭉 내려와 그냥.